안녕하세요. 나의 가능성을 마음껏 펼치는 플레이그라운드. 나의 도전을 든든히 지원하는 백그라운드. 여기는 선문대학교입니다. 2023학년도 대학 입학을 준비하는 수험생들을 위해 선문대학교 정시 입학설명회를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선문대학교는 특성화 학과는 물론 편리한 교육 인프라와 입지 환경이 뛰어나며 38개 모집 단위로 신입생 2,053명을 선발합니다. 1인 평균 장학금 397만 원으로 풍부한 장학금 지원과 학년별 취업 진로 지원 프로그램을 적극 지원하고 있습니다. 선문대학교는 장학금을 많이 주기로 유명한데요. 2021학년도 장학금 지급액은 357억 원이며 학생 1인당 평균 장학금은 397만 원으로 등록금 대비 장학금 비율은 56%입니다. 선문대학교는 교통이 편리합니다. SRT, KTX, 기차, 지하철, 통학버스, 셔틀버스로 편리하게 등하교를 할 수 있습니다. 또한 3,714명이 입주 가능한 기숙사가 있으며 기숙사에는 다양한 편의시설이 있습니다. 기숙사의 다양한 편의 공간으로는 멀티미디어실, 영화관, 헬스장, 카페, 1인 크리에이터실이 있습니다. 선문대학교는 교육, 문화예술, 기계 및 자동차, 언론 및 출판, 헬스케어, 의료, 레저 및 관광 등 든든한 재단과 자매기관이 있습니다. 선문대학교 주변의 역은 세 곳으로 편리한 교통 접근성과 복합 쇼핑몰 등 지리적으로 우수한 요건을 가지고 있습니다. 선문대학교의 전체 취업률 64.3%로 전국 4년제대학 평균보다 높으며 해외 취업자 수는 충남 1위, 전국 10위입니다. 선문대학교는 여러분의 꿈이 실현될 수 있도록 1학년부터 4학년까지 단계별 맞춤 취업 지원 프로그램이 다양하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글로벌 university 선문대학교는 단기 어학연수, 전공연수, 단기 체험연수, 장기 연수 등 다양한 해외 연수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교내에서도 활발하게 국제화 프로그램이 진행되니 다국적 학생들과 모여 어학능력 교류와 글로벌 역량을 쌓아 한층 발전하는 계기가 됩니다.
국가가 믿고 투자하는 선문대학교. 각종 정부지원금은 교육, 연구, 해외연수, 장학, 취업, 인턴십 등으로 온전히 학생들에게 돌아갑니다. 선문대학교는 미래산업 핵심 인재 양성을 위한 8개 분야 중 미래자동차 분야에 컨소시엄 선정되었습니다. 충남권에 유일하게 선정이 되었으며 2026년까지 102억 원을 지원받기로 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각 단과대학의 학과를 알아보겠습니다. 선문대학교는 총 7개의 단과대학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38개 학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모집 일정으로는 원서 접수와 실기고사, 합격자 발표 및 등록 일자를 확인 바랍니다. 나군과 다군 각각 하나의 모집 단위만 지원 가능하며 수능 위주 전형의 일반 전형과 실기 위주 전형은 지원 자격에 제한이 없습니다. 단, 지역 저소득층 전형과 수시 모집 미충원 2월 인원이 있는 경우에만 모집하는 정원의 전형은 지원 자격에 충족해야만 지원이 가능하며 수시 모집과 마찬가지로 학생부 교과 전형으로 선발합니다. 2023학년도 정시는 모집군별 하나의 학과에 지원하실 수 있습니다. 지원하고자 하는 학과의 모집군을 확인 바랍니다. 예를 들어 나군에서 한 개의 학과, 다군에서 한 개의 학과 지원이 가능합니다. 디자인학부, 영상예술학과의 영상연기 트랙, 스포츠과학부, 무도경호학부는 수시모집 미충원 2월 인원에 한하여 정시 다군에서 선발합니다. 올해는 통합모집으로 선발하는 학과, 학부들이 있는데요. 인문사회대학은 법, 경찰학과와 사회복지학과를 제외한 학과들이 통합 모집하고, 글로벌 비즈니스 대학은 IT 경영학과를 제외하고 통합으로 모집합니다. 여기서 통합 모집이란 개별 모집을 제외하고 단과대학별로 묶어서 선발하는 것을 말하며 원서 접수 시 세부적으로 희망학과 선택을 하게 됩니다. 건강보건대학은 식품과학부, 제약생명공학과를 통합 모집합니다. 공과대학은 모든 학과가 통합 모집하며 소프트웨어 융합대학은 컴퓨터공학부, 미래자동차공학부가 통합 모집을 합니다. 예술체육대학은 개별 모집하고 있으며 수시 미충원 2월 인원은 300명 내외입니다. 수능 위주 전형은 수능 100%로 선발되며 실기 위주 일반 전형은 실기 80%, 수능 20%가 반영됩니다.
수시에서 미충원된 인원은 정시로 2월 인원이 발생되므로 홈페이지에서 반드시 최종 모집 인원 확인 바랍니다. 학생부 반영 방법은 1학년 1학기부터 3학년 2학기까지 인문, 자연계열은 국어 2과목, 수학 2과목, 영어 2과목, 사회, 과학, 한국사 교과 중 2과목으로 교과군별 우수한 등급을 반영하며 예체능 계열은 수학은 반영하지 않고 있습니다. 선문대학교는 학년별, 학기별 가중치를 두지 않고 전학년 동일하게 100% 반영하여 내신 성적을 산출하며 진로 선택 과목은 반영하지 않습니다. 수능 반영 방법은 국어, 수학, 영어, 탐구 영역 중 3개 우수 영역을 반영합니다. 스포츠과학부, 무도경호학부는 수시모집 미충원 2월 인원에 한하여 정시 다군에서 선발합니다. 실기시험 내용은 화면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영상예술학과의 영상연기 트랙과 디자인학부도 마찬가지로 수시모집 미충원 2월 인원에 한하여 정시 다군에서 선발합니다. 실기시험 내용은 화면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2022학년도 전형 결과는 홈페이지에서 성적 확인과 내 성적 산출을 함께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선문대학교에서는 여러분의 궁금한 사항을 해결해드리기 위해 선문 입학톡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학과 재학생의 솔직 토크를 보고 싶다면 유튜브 오써니데이 채널 참고 바랍니다. 최고의 선택이 될 선문대학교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